했어야 재밌을 것 같은데. 필살기 막 쓰고 싶은데 뭐야 또. 뭐 이거 무슨 스토리도 있는 거야 이거? 헐게. 아, 기가 무한히 애들이 또 따로 있는 거야? 라티나가 뭐하는지 나도 몰랐다. 안녕하세요. 음, 쟨 또 뭐야? 번역 십 분 준다. 뭐 대충 왼쪽에 두 명이 같은 편 같은데 오른쪽에 제가 뭔가 적 같죠? 분위기로 대충 보는 거지 뭐. 옛날에 우리 국민학교 때도 영어도 모르는데 그냥 그림만 보고 그런가 보다 했잖아. 그런 느낌 한 거지. 네, 잘 잤어요. 어, 뭐야? 방갈죽이야 방금? 헐키? 너무나 잔인한 거 아니야? 뭐야? 공격하는데 피하는 거야? <laughs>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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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쟤 뭐야? 짱 세다 쟤. 오소이? 하는 건가? 아니, 맵은 처음에 보니까 이거네. 예, 없어요. 귀가 그러네.
우와. 개쩔어, 씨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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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멋있다. 하하하. 그래, 이런 느낌 하는 거지. 아니, 원스템? 오야야야. 오잉? <laughs> 어, 쩌는데. 이 게임, 이것이 게임, 그래. 이 정도는 돼야지 게임이. 그렇지. 그치? 와우. 따봉. <laughs> 이 정도는 돼야지, 그래, 게임이. 이 요리 좋네. 이 요리 좋네.
さあ始めましょうか。
뭐야? 뭐야? 뭐야?
無駄ですよ。
왜 이렇게 빨라?
無駄ですよ。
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어, 뭐야, 무슨. 뭐야, 이거? 뭔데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뭐가 먼저 하나도 모르겠다, 야, 씨. 이 정도는 돼야지, 그래. 어디? 뭔데? 우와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어머나.
이건 뭐야? 이건 뭔데? 뭔데 이거? 뭐? 뭐야 이거? 응? What? 개멋있어 이씨. 그래, 이 정도는 돼야지. 어? 이래야 무겐이지. 어우. 안돼. 뭐야? 뭐다 이거 도대체? <laughs> 쓰면서도 모르겠다 씨. 야마이키 상대도 안 되지. 얘 누구야?
覚悟はいい？
아이, 뭐, 모두 잘하면 뭐가 될 것 같은데? 어이구, 야야야. 오, 야야야, 왜이래? 뭐야 이거? 우와. 우와. 미쳤다리, 씨. 뭐야? 이거 뭔데? 나 무슨 거야? 우와. 뭐야 이것도? 뭐야? 우와. 개쩔어. 뭐 단어 뭐가 잘못 써졌나봐. 갑자기 싹두이가 잘랐네.
のために頑張ってね、お 兄様。
오타쿠와요 안주.
任せておけ。
누가 아들내면 안 되지.
뭐야? 우와, 변신했다. 변신했어. 우와, 우와. 야야, 이 새끼야. 이건 뭐 필사이기야? 와, 따네. 그만 때려. 그만 때려라. 그만 때렸다. 그만 때려. 시키 봐라. 어? 우와. 개쩔어. 역시 핵맛은 이런 맛에 하는 거지. 응. 넌 또 누구야?
すぐ楽にし
쟤 누구냐? 뭐야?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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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뭔데? 야, 얘도 기무한이야. 이상해. 와우. 오, 뭐야 뭐야 오로치야 뭐야? 뭐 하는 거야? 우와. 개쩔어 씨. 연출은 개쩌네?
ご託はいらんぞ。
뭐야 뭐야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뭔데, 뭔데? 어? 이거 왜 이래? 응? 뭐야? 와우. <laughs> 도대체 왕이 어떻게 되려고 애들이 이렇게 <laughs> 형편없이 죽고 있지? 왕을 내놔라 이제. 알았으니까. 매, 메구미? 메구미 뭐야? 쟤도 뭐야?
すぐ楽にして。
저 뭔가 기스의 불꽃 같다. 뭐야? 혼란하다 혼란해. 이건 볼 때마다 너무 아파. 어 뭐야 이거 왜 나가? 에이! 그렇지. 뭐야? 왕을 봐야지 왕을. 근데 이 효과는 진짜 개쩐다. <laughs> 킹오파나 이렇게 만들지. 무게 애들이 더 잘 만들고 있어 이런 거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스츠 오로치 쿄. 뭐야 깜짝이야.
すぐ楽にして。
과연 얼마나 잘 싸우나 보겠어.
싸움 쳐먹었나봐. 노래 뭐냐고. <laughs> 이 노래 뭐, <laughs> 씨. 뭐야, 뭐야. 이 노래 뭔데? 아, 노래 때문에 집중이 안 돼, 지금 미친, 씨. 오로치교래, 오로치교. 그만 때려라, 이 새끼야. 아, 왜래? 네? 아, 저런, 저런 자가. 오, 깜짝이야. 그만 때려. 네, 돌아가셨습니다. 나의 승리다, 이 자식아. 자, 일단 그 다음 누구야? 교투? 매치십? 이거 왕이 누구야, 그러면?
全部楽 にしてやる。
등장 오진다. 왜 이것만 나와, 필살기가? 이것만 나가냐고? 그러니까. 반피어도 안 끝냈을 것 같은데? 뭐 막 이상한 필살기 있던데? 전체 판정하는 거. 그건 어떻게 쓰는 거지? 나 뭐 한 거야, 지금? 나 방금 어떻게 쓴 거임? <laughs> 나 어떻게 쓴 거지? 모콤을 썼어. 어, 방금 모콤이었어. 근데 얼떨결에 다 때렸음. 웃긴 거는. 뭐야 이거? 뭐야 이거 도대체 씨. 어쨌든 뭐 했었음? 아니 이게 왜 나가? 다 아소비아 오래만 나면 어떡해. 뭐야 이거 또? 뭔데 이거? 뭔데? 버그야? 버그인가봐. 뭐야? 우후. 아 이거 그만 쓰고 싶다고. 다른 필살기 뭐였지? command를 몰라가지고. 뭐야 이거? 저기요? 아니 이게 뭐야 이게. 아니 <laughs> 나 지금 뭐야? 나 지금 내가 뭐 하는지 모르겠어 솔직히. 마가키다. 이 새끼 내가 저번에
すぐ楽にしてやる。
넌 잘 걸렸다 이 새끼. 여기서 졸라 때려야지. 복수다 이 새끼야. 복수라고. 아이씨 너 운준 줄 알았어. 어디 씨. 야 너 때문에 얼마나 개고통을 당했는지. 뒤져. 어디? 오 뭐야? 이 새끼.
복수다. 오! 피했어! 변신! 좋아요. 넌 뒤졌다, 이 새끼야. 아, 근데 그 전자판정 나오는 피자 있었는데, 이오리도? 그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. 아우, 속이 다 후회하네. 오, 야, 야. 오, 이 새끼 봐라? 해보자는 거냐, 이 새끼야? 오, 졸라, 저, 저거만 쓰네. 어, 너 이 새끼. 와우, 이건 뭐야. 우후. 우후. 개쩔어. <laughs> 뒤져, 이 새끼야. <laughs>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죠. 아이, 재밌어. 저희 무겐 괜찮네, 생각보다. 뭐야, 이건.
すぐ楽にしてやろう。
와우. 눈 나빠지겠다. 와우. 이거면 몇 개야? 우와. 우와. 야, 이, 이 이오리는 기가 무한이어가지고 더 굵은 걸로. 좋아. 화력이 좋구만, 확실히 이렇게 했으니까. 야, 어디 갔어? 야, 어디 갔어? 야, 어디 갔냐, 얘. 야!
遊びは終わりだ。
어디 간 거야?
無駄だ。
이때 필살기나 알아보자.
楽にはしねんぞ。
어?
楽にはしねんぞ。楽にはしねんぞ。
이거 빠른 거 봐, 대시.
楽にはしねんぞ。楽にはしねんぞ。遊びは終わり だ。
전체 판정 필살기 뭐냐고. 시간 되면 그냥 다음 판 넘어갈 것 같은데? 이거 뭐야 이거? <laughs> 얘 또 삥 났나봐. 에러 났나봐. <laughs> 갑자기 폭주했어. 자기 혼자 지금 체력도 좋구만. 야, 이거 안 넘어가면 존나. 나 왕 깨야 되는데? 어, 깜짝이야. 나 지금 왕 넘어가야 되는데 개시겁했네. 아, 그니까 빨리 넘어가고 못 깜짝이야. 그렇지. 그래, 다음 판. 왕은 봐야지. 어, 얘가 아까 걔 아니야? 그, 맞네. 얘 아까 그 막, 얘 잡으러 온 거잖아, 사실.
すぐ楽にして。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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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뭔데, 뭔데, 뭔데. 오씨, 이 새끼가. 진짜 그냥. 지금이야.
遊びは終わりだ。
아니네?
遊びは終わりだ。
음... 뭐야? 음... 뭐야, 뭐야, 뭐, 뭔데, 뭔데?
消してやる。
뭔데? 놀러와봐. 아, 뭐야! 이 새끼가, 오면? 오! 오! 선생님? 아니, 잠깐만. 아니.
消してやる。
어? 되죠? 나이스. 깜짝이야, 씨. <laughs>
月を見るたび思い出せ。
개 시겁했네. 깬 거야? 이렇게?